옥씨부인전 십 회 어떻게 보셨어요? 태영이의 삶은 정말 하루도 편할 날이 없네요. 외지부를 그만두고 청수현을 떠나려고 했는데 이번에도 멋지게 차미령을 구해주었어요. 무엇보다 승희가 태영이 곁에 와주어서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어요. 물론 들킬까봐 걱정도 두 배가 되었지만 동생인 성도겸이 자기 형이라고 하고 또 성윤겸의 호패까지 있다면 괜찮지 않을까요? 열녀를 강조하는 시대 분위기를 보면 아무래도 양난 이후의 조선사회 같아요. 두 번의 큰 전쟁 이후 많은 혼란을 겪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여성의 순결을 더욱 강조하게 되죠. 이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열녀에 대한 요구가 높아졌다고 해요. 드라마에서도 나왔지만 실제로 열녀문을 받기 위해 강제로 죽임을 당한 여인들의 수가 늘어났다고 하죠. 게다가 실제 역사적으로 그 당시 정치 상황은 정말 혼란스러웠어요. 드라마에서도 박준기 위에 있는 병판이 칠 년 만에 좌의정까지 올랐잖아요. 좌의정이면 정일품으로 당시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최고행정기관의 장이에요. 국가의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하는 좌의정이 온갖 명분으로 뇌물을 받아먹고 있잖아요. 심지어는 박준기를 시켜서 열녀문을 주겠다며 뇌물까지 받고 있는 걸 보면 정말 썩을 대로 썩은 거죠. 아마도 이후에 박준기를 비롯해서 조선을 좀먹고 있는 좌의정까지 태영이가 잡아넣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태영이의 정체가 위험해질 거예요. 차라리 마블리 마음 같아서는 태영이가 그냥 조용히 승희랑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한편 김소혜가 박준기를 만나더니 예고편에서는 혼례를 치르는 모습이 나왔어요. 아무래도 정식 혼례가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면 김소혜가 박준기의 첩이 된 걸까요? 하지만 김소혜네 집안도 한양에서 꽤나 재물이 있는 양반 가문이에요. 물론 명예가 없는 졸부이긴 하지만요. 그런 집안에서 딸을 첩으로 보내는 건 좀 아니죠. 실제 조선의 첩 제도를 살펴보면 양인들 중에 첩으로 들어간 사람을 양첩이라 불렀다고 해요. 어쨌든 첩이 되면 자기 자식은 서자로 천대를 받게 되죠. 그런데 김소혜는 양반이잖아요. 철저한 신분제 사회였던 조선시대에 김소혜처럼 신분의 귀천을 따지는 인물이 스스로 낮은 신분이 되는 일은 없었을 거예요. 왠지 첩보다는 박준기의 후실이 된 것 같죠? 아마도 아내를 잃어 아내 자리가 없던 박준기가 후실로 나이가 한참 어린 김소혜를 그 자리에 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태영이가 그 집을 도망친 게 칠 년 전이고 송서인과 혼인이 오고 갔던 게 있는데 김소혜가 아직까지 혼인을 하지 않은 걸 보면 그 집안의 평판이 얼마나 좋지 않았는지 알만하죠. 그래서 결국 박준기의 후처 자리를 수락한 게 아닌가 싶어요. 비록 박준기가 나이가 많지만 명예가 필요한 김낙수와 언제나 돈이 필요한 박준기 입장에서는 꽤 괜찮은 거래였죠. 한편 김소혜는 혼인 선물로 뭔가를 요구했는데 아마도 바로 도망친 노비 구더기를 찾아달라는 거였을 거예요. 박준기의 권력을 등에 업고 태영이를 찾는다면 이전보다는 훨씬 더 막강하게 태영이를 추격할 수 있을 테니까요. 역시나 청수현까지 추노꾼들이 와서 뒤지기 시작했고 예고편을 보니 추노꾼들이 승희를 감싸고 있네요. 당장은 쉽게 들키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청수현 전체가 태영이를 지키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박준기와 김소혜 모두 태영이를 죽이고 싶어하고 있으니 이런저런 빌미로 분명 태영이를 위험에 빠뜨릴 것 같아요. 한편 청나라에 있는 진짜 성윤겸은 뭘 하려는 걸까요? 대의를 위해 신분까지 숨기고 뭔가를 하려는 것 같아 보이는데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청나라 초기만 해도 정부는 성과 관련한 풍습을 강력하게 탄압했지만 이후 점차 다시 늘어나서 십팔 세기에는 홍등가가 많이 번성했다고 해요. 아마도 성윤겸이 일하고 있던 곳도 그런 홍등가에서 일을 하고 있던 것 같죠. 어쩌면 그곳에서 팔려온 어린 조선 아이들을 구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렇게 가족까지 버리고 자신의 신분을 속여가면서까지 하려는 대의라면 아무래도 이후 조선사회도 개혁하려고 할 것 같아요. 마블리 촉으로는 성윤겸이 하려는 대의가 실패해서 태영이가 성윤겸을 구해야만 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요? 왠지 성윤겸이 태영의 삶을 위험하게 만들 것만 같네요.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안 될까요?